이제 브레셋에 이어서 모압의 멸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두 딸 중에 두 딸이 이제 아버지 롯과 관계 속에서 자녀를 낳았죠. 그래서 하나는 모압 족속이 되고 하나는 암몬 족속이 되는데 그 가운데 하나의 모압 족속입니다. 근데 이 모압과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괴롭히는 족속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혈통인데요. 그런데 그렇게 괴롭히는 족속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이제 멸망을 당하게 되는데, 여기 보면 일 절에 보면 오호라 느보여라고 말하고 또 기다라임이 기라다임이다 라고 또 지역 이름이 이렇게 나와요. 미스갑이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이 지명들은 다 이제 유명한 성읍들, 모압 지역의 성읍들인데, 이 성읍들은 마치 가나안을 점령해 갈 때의 여리고성처럼 또는 헤브론 산지의 그 성들처럼 난공불락의 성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공격하기가 침략당하지 않는 그런 어려운 그런 곳에 위치한 성읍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난공불락의 성읍도 무너져 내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이 유린당한다, 수치를 당한다, 점령되었다, 파괴되었다 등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게 모압의 멸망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가 나름대로 자기들의 힘이다, 자기를 지켜줄 성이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전부 다 멸망당하고 파괴되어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 절에 보면 모압의 찬송 소리가 없어졌도다라고 말을 해요. 모압의 찬송 소리를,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경배드리는 찬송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저들의 그냥 노랫소리예요. 즐거운 노랫소리가 되는데 또 자기들의 자랑거리 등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고 또 그들이 즐거워하는 그런 소리들이 저들에게서 없어졌다라는 것이거든요.
예, 뒤에 이제 칠 절로 가서 보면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우레함으로 라고 말을 해요. 그게 뭐냐면 이 모압 땅은 예, 이 뭐라 그럴까, 모든 게 풍요로운 그런 지역이었던 거죠. 그래서 물론 이제 사막지대이지만 사막지대이면서도 그 성지순례 가셨던 분들, 예, 다녀오신 분들 중에는 그 요르단 지역을 다녀왔을 텐데 거기에 모압 평지라고 이렇게 다녀온 기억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쪽 지역이 사막이면서도 가축을 기르거나 하는데 또는 농산물을 재배하고 하는데 나름 뭐 또 괜찮은 그런 지역이었다는 거죠, 당시에. 그래서 소돔성이 멸망이 되기 예, 난 후라고 하지만 그들이 멸망된 후에 그때 소알 땅이나 이쪽은 기름진 땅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부족한 게 없고 나름대로 평화로웠던 거예요. 그랬던 저들의 그 즐거움이 전부 다 뭐가 됐어요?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 소리가 없어지고 노래 소리가 없어지고 평안의 소리, 자랑거리가 싹 사라져 버렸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 헤스본에서 무리가 그들을 해하려고 악을 도모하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와서 그들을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 하는도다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 침, 바벨론의 침략이 이렇게 있는데 그 북쪽 바벨론 나라에서 침략을 해오면서 이 헤스본이라는 곳에서 이르러서 거기서 이 말하는 거예요. 도모하는 거죠. 이렇게 자, 이제 저 모압을 치자. 그래서 저 나라를 멸망시키자 하면서 예, 그들을 끊어서 나라를 이루지 못하게 하자라고 해요. 나라 자체를 파괴해 버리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만멘이여 너도 조용하게 되리니 칼을 너를, 칼이 너를 뒤쫓아 가리라 라고 했는데, 여기 만멘이라고 하는 것도 앞에서 말한 난공불락의 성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그런 강력한 뭐라 강한 힘 또는 뭐 말 그대로 공격하기 힘든 성, 그래서 저들이 피할 수 있는 곳이었지만 저걸 거기까지 조용하게 되리라 라고 해서 여기서 말하는 이 조용함이라는 것은 침묵이 흐르는 건데 회복할 수 없도록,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완전한 진멸되어짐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잠잠하다 그 말이에요. 조용해졌다 그 말이에요, 성읍이. 그러면서 더불어 뒤로 삼 절 이하에 보면 호로나임에서 부르짖는 소리, 황폐와 큰 파멸이 있다. 모압이 멸망당했다. 아이들이 부르짖는다. 뭐 이런 표현들 계속 이어지는데 이게 뭐냐면 지속적인 공격. 그러니까 공격이 멈춰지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의 울부짖는 소리, 부르짖음이 들린다. 그러니까 다 어린아이까지 모두 다 진멸을 당하는, 그리고 그것이 멈춰지지 않고 계속해서 진멸하는 이러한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저들의 부르짖는 그 소리는 고통으로, 고통으로 울부짖는 소리를 말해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이렇게 울부짖는가라는 것인데, 뒤에 육 절을 보면 그 고통스러운 울부짖음만이 아니라 도망하여 네 생명을 구원하여 광야의 노간주나무 같이 될지어다 그래요. 광야의 노간주나무. 예, 성경에 보면 이 나무들의 이름을 이렇게 저렇게 뭐 바꿔서 표현하는데, 예, 전에 성경에 보면 이 노간주나무를 떨기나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런 과라는 얘기죠. 이 광야에 있는 떨기나무, 광야 여기 노간주나무라는 이 나무는 보잘것없는 나무예요. 이 뭐라 그럴까, 좀 예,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예, 좀 초라해 보인다? 이런 그 웅복 멋지고 웅, 뭐 무성하고 이런 게 아닌 그런 나무를 말하잖아요. 예, 그렇게 초라해진다는 거예요. 이 모압이 나름 풍요롭고 나름 누림이 있고 평화가 있고 즐거움이 있었던 그런 이 족속이 이 하나님 앞에 진멸당하는 이 바벨론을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시는데, 이렇게 완전히 진멸당하는, 아주 초라해지는, 수치당하고 멸망당하고 파괴당하고 점령당하다 보니 이렇게 수치스러운 모습, 아주 초라한 모습, 보잘것없는 그런 모습으로 남게 되어진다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앞에도 봤던 칠 절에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그래요. 저들이 의지하는 거, 자기들이 나름대로 힘이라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즉 자기들의 업적, 나름대로 자기들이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가꾼 어떤 가축이나 농토나 등등을 이야기하는데, 이런 것들이 그 무성한 자기들의 힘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리고 예, 그렇게 강한 어떤 침략할 수 없는 어떤 그런 모습들, 그 페트라라고 하는 예, 곳을 이렇게 보시 연상해 보면 될 텐데, 얼마나 그 막 바위굴 속으로 틈새로 막 이런 그런 곳입니까? 근데 그런 그런 것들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전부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런 걸 의뢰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그냥 자, 나름대로 자기들은 그 자기들의 업적이나 또 보물들을 의, 의뢰하는 것은 그게 힘인 줄 알았던 거예요. 사람은 뭐가 힘이 된다 싶으면 그 힘이 될 만한 것들을 찾고 의지하잖아요. 이들은 그런 걸 의지했다는 거예요. 또 뿐만 아니라 그렇게 그런 것들 다 정복을 당할 거고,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다. 그모스는 뭐냐면 우상이에요. 우상. 그들이 섬겼던 그모스 우상이라는 우상인데, 그들이 의뢰했던 것들 중에 하나란 말이지. 그모스 우상이. 우상을 숭배했던 저들이 그, 그들이 숭배했던 그 우상조차도 다 어, 무너져 내리고 빼앗기고 포로같이 같이 포로와 같이 끌려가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거든요. 특별히 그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라는 말을 해요. 그러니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고관들도 그 우상을 섬겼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그걸 의지했던, 앞에서 말했던 업적과 보물을 의뢰했던 그 우상을 의뢰했던 이들이 다 포로로 잡혀가고 어, 만다는 말씀이죠. 앞에서 우리가 수없이 묵상했지만 재물이나 세상의 힘이나 우상이나 의지할 만한 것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 수 있는 살 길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는 없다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세상에 그 무엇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해요. 그래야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사는 거예요. 신명기 팔 장 일 절 말씀을 간혹 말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규례를 따라 그 법을 따라 살면 그때 우리들이 살게 되고 또 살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래 번성케 해주신다고 그러고 연약하신 약속의 땅, 그 땅을 너에게 차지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하시는 모든 그러한 명령을 다 지켜 행할 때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살 길을 어디서 찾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살 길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믿어야 되는데 그걸 믿질 못하고 세상을 자꾸 살 길을 찾아 세상을 헤매고 살 길을 찾아 심지어 우상을 섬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는 게 아니라 망하고 번성하는 게 아니라 어? 이 망하고 그것도 마찬가지 망하고 죽고 이래 되는 거예요. 약속의 땅인 그 젖과 꿀이 오는 하나님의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고 이래 돼 버리는 거거든요. 지금 모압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들의 멸망의 원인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거예요. 세상 보물과 업적과 이런 것들을 의지했다는 거, 우상을 의지했다는 거거든요. 그게 팔 절에 보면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했어요. 여기 파멸하는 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바벨론을 도구 삼아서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파멸하는 자는 상징적으로는 하나님이고 또 실제 이 일을 하는 자는 바벨론이 해당되겠죠. 그래서 바벨론을 하나님의 채찍과 도구로 쓰신다는 거죠. 그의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그래서 골짜기나 평지나 온 국토가 온 나라가 다 파멸되고 멸망당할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은 막을 수가 없다. 우리가 앞에서 사십칠 장에서도 묵상했지만 여호와의 칼이여 육 절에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이 들어가서 가만히 있을지어다. 여호와의 칼, 심판하시고 멸하시는 이 칼이 그만 멈추어지기를 말하지만, 근데 그 뒤에 칠 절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이를 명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게 쉬겠냐? 쉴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멈춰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했잖아요. 마지막 심판, 주님이 오시는 날이라 그랬죠. 어제 아침에 주님이 오시는 날인데 이 마지막 심판이, 그 심판은 끝인 거예요. 더 이상 뭐 중간에 멈췄다 잠깐 시간을 줬다 뭐 이, 이런 게 아니에요. 천년왕국을 얘기하는데 이 천년왕국에 대한 이런저런 설들이 있잖아요. 뭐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 등을 이야기하는데 뭐 심판하다 잠시 멈춰서 뭐 기회를 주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게 우리는 무천년설들을 이제 따르는데 하나님 예수께서 재림하시면 이미 심판은 끝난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가 구별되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심판은 거기서 끝이에요. 지옥 갔던 자가 다시 천국으로 오는 뭐 이런 거 없어요. 천국 갔던 자가 다시 지옥으로 쫓겨나는 이것도 없어요. 심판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게 심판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골짜기나 평지나 모두 다 멸망을 당하게 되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모압에게 날개를 주어 날아서 피하게 해라 라는 구절의 말씀을 하는데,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해서 이 여긴 더 이상 사람이 살 곳이 아니다. 그러니까 예, 저들로 날개 줘서 날아가서 피하게 해라. 여긴 살 곳이 아니니까 그만큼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으로 황폐해야 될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 절에는요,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론 도구로 삼았다고 그랬잖아요. 만약에 바벨론이 하나님이 도구로 삼아 지금 모압을 치는데 바벨론이 그 일을 하기 싫어서 안 해. 어, 뭐 나태해. 그러면 뭐 한다는 거예요? 그들을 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를 들어서든지 하여튼 하나님은 멸하시고자 하는 대상은 멸망시키고 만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냐면 게으르기를 원치 않으시잖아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이 계속 반복되는 얘기 아닙니까? 주를 섬겨라 그랬어요.
근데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예요. 게으르지 말라는 거예요. 열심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그래서 부지런하셔야 돼요. 게으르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서 열심도 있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인 거예요. 그게 잠언서 몇 장입니까? 잠언 이십사 장. 잠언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이, 이 게으름과 나태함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아서 누워 좀 더 누워 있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에 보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내 곤핍이 군사같이 온다. 결과는 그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인하여 당하는 일이 뭐냐면 빈궁함과 궁핍함이 몰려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부지런한 한 사람이 잘 살죠. 나태하고 게으른 사람이 잘 삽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하는 중에 지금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매우 소중하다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가끔 드리는데요. 지금이라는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부지런하게 살아요. 과거에 매인 사람도 나태해요. 미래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도 게을러요. 그러나 지금이라는 시간을, 오늘이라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항상 부지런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하루를 사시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늘 바라보시고 발견하시고, 그리고 어, 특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나에게 맡겨졌다면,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일이 있다면 나태하거나 게으르지 말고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그것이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고 그 그에 합당한 은혜와 복도 여러분들이 받아 누리시는 그러한 오늘 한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그 부흥성회 앞두고 에, 마지막 오늘 연합 기도를 오늘이 끝나는데, 에, 이제 후로는 오늘 또 철야 예배 함께 하시고 하시면서 다음 주간에 부흥성회에 정말 열심 내십시오. 그래서 어제도 장로님 예, 이번 부흥엔 내가 꼭 주인공이 될랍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예, 뭐 장로님뿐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그런 성회가 되도록 준비하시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부흥성에 참여해서 은혜 받고 복 받고 문제 해결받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